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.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, 후기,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렉사 하이퍼포먼스 마이크로 SDXC 메모리 카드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. 고속 데이터 전송과 안정성을 제공해 카메라, 블랙박스, 홈캠 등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4위입니다. 샌디스크 울트라 마이크로 SD 256GB는 높은 호환성과 빠른 속도로 사진과 동영상 백업에 최적입니다. 용량이 넉넉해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 3위입니다. 삼성전자 정품 마이크로 SD카드 EVO PLUS 256GB는 안정성, 속도, 용량면에서 뛰어나며 여행이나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믿을 수 있는 브랜드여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샌디스크 마이크로 SD카드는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로 넉넉한 용량과 뛰어난 내구성 덕분에 홈캠, 블랙박스 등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습니다. 가성비 또한 우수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1위입니다. 삼성전자 정품 마이크로 SD카드 EVO PLUS 512GB는 빠른 속도와 뛰어난 내구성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기기에서 호환 가능하며 대용량 데이터 저장이 필요할 때 강력 추천합니다. 안정성과 신뢰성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.